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남 창녕 부곡면에 위치한 교동짬뽕입니다. 일단 입구 앞에 커다란 메뉴판이 있고 야외 식탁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니 벽면엔 중식집다운 메뉴 이미지가 크게 있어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입니다. 여긴 셀프 코너예요. 각각 식탁마다 놓여있는 고춧가루와 간장, 그리고 붉은 양파와 단무지, 탕수육입니다. 탕수육 소스가 엄청 맛있었어요. 질기지 않고 정말 입에서 녹는 맛이라고 할까요? 냉면에 들어갈 양념장과 겨자소스, 물냉면이에요. 비주얼은 단순하게 나왔더라고요. 면은 정말 탱탱하였습니다. 짬뽕입니다. 짜장면도 나왔어요. 짜장면, 탕수육은 맛있었으나 신랑이 짬뽕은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맛이 심심하다고 하나? 그래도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